이 쓰러진 대한민국을 바로 일으키실 위대한 정치인이요 세계적인 명강사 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.
내가 있으니까. 허경영 부르면 이제 예방이 되는데, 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. 여기 우유를 갖다 놔고 몇천억 년 가도 안 썩는 거 알죠? 못생겨져라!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.
진정으로 국민을 걱정하면서 이 쓰러진 대한민국을 바로 일으키실 위대한 정치인이요 세계적인 명강사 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.
워낙 이제 전국에서 이제 자발적으로 오시는 거라 좀 그래요, 그게. 총재님께서 좀 안아주세요. 이제 우리가 에너지를 준다고 하는데, 총재님 에너지.
여러분이 여기 우유를 갖다 놔고 몇천억 년 가도 안 썩는 거 알죠? 내가 있으니까. 그렇게 안전한 지역인데도 주민들이 걱정을 많이 하죠. 허경영을 부르면 이제 예방이 되는데, 여기 온 사람들이 식사를 하잖아. 그럼 식당가가 엄청난 이익이에요. 그럼 이거 강의를 해야 우리도 한 달에 뭐 이 유지비가 있잖아. 그래서 강의는 안 할 수가 없어요.